오늘은 우리 랑탕 트레킹 첫날이에요. 실제로 트레킹의 첫날이에요. 오늘은 여기 SyapruBesi에서 시작해서 라마 호텔까지 갈 거예요. 예상 시간은 7시간 정도랍니다. 근데 고도를 1040 올릴 거예요. 아마 힘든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체크 포인트 가야 되니까 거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을 계속 찍을 건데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편의시설 위주로, 그리고 놓치면 안 될 것들을 다 될 수 있으면 다 찍을 테니까 놓치지 말고 끝까지 보세요. 그리고 제가 라마 호텔까지 무사히 도착하는지를 지켜보세요. Let's go! 여기 이제 붓다 게스트하우스에서 하룻밤을 자고 이제 오늘은 라마 호텔까지 갑니다. 여기 이제 랑탕밸리 길은 계곡길이라서 해가 늦게 떠요. 사실은 일찍 뜨는 건데 우리가 해를 보는 시간은 좀 늦어요. 그래서 출발 시간은 이렇게 좀 춥네요. 첫 번째 체크 포인트가 마을, 이렇게 마을을 끝나니까 바로 체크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우리가 퍼밋하고 그 팀스 카드를 확인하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여러분의 안전한 산행을 위해 가이드를 동반해요. <laughs> 한국 사람 많이 오나 봐. 한글이 제일 커. <laughs> 우리 오늘 일정은 저 계곡을 따라서 쭉 갈 겁니다. 지금 이제 퍼밋하고 이렇게 체크하는 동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이 다리를 이제 건너가나 봅니다. 여기 손님도 영상을 찍고 있어요.
Hello.
Hello. Thank you. Thank you. <laughs> 샤브라베시를 지나고 또 이제 개울을 지나서 이게 첫 마을을 지납니다. 여기 이제 저기가 우리가 출발한 샤브라베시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제 첫 마을에 도착한 거예요. 우리 출발한 샤브라베시에 이제 해가 드네요. 되게 이쁜 마을이에요. 이 마을이 이쁘네요. 이뻐서 내가 이 카메라를 끄다가 다시 켭니다. 돌담길 이쁘고 정겹네요. 여기가 이제 티벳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이런 티벳 시설이 있어요. 있습니다. 랑탕, 우리는 이제 랑탕은 계속 이 길로 가야 합니다. 경치 좋네요.
이제 샤브루베시에서 좀 멀어져서 확실히 이제 마을이 안 보이니까 경치는 더 이뻐지네요. 이렇습니다. 오, 아름답죠? 아, 우리 뒤에는 팀이 또 오고 있네요. 여기 산사태 난 길이 있어서 되게 무섭네요. 이게 산사태 난 것 때문에 길이 무너진 게 새로 길이 나고 있는데 당장은 떨렸습니다. 너덜길 나오면 정말 힘들어요. 여기 유고 뒤에 일행들이 이제 오고 있는데 뒤에 일행 중에서 이 아저씨가 제일 잘 가세요. 저렇게 무거운 짐 지고. 네팔 트레킹을 하면 항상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정말 저런 분들은 우리는 좋은 등산화에 엄청 좋은 장비하고 다니는데 저렇게 하고도 저렇게 무거운 짐 지고 잘 가시는 거 보면 우리가 반성을 하게 돼요. 여기 이제 길이 끊어졌는지 이렇게 임시로 이렇게 해놨는데 무서웠어요. 그래도 무사히 내려왔어요. 왔더니 이렇게 또 평탄한 길이 나왔었네요. 뭐 산이라는 게 뭐 오르락 내리락 또 평지도 있고 이런 길은 힘들어요. 하지만 경치는 좋죠. 출발한 지 1시간 20분 정도 되니까 이렇게 또 tea house가 나왔어요. 뭐 힘들면 여기서 tea 마시고 가면 좋죠? <laughs> 남편이 tea 마시고 갈까 그래요. 힘든가 봐요. <laughs> 여기 <laughs> 재밌죠? 이 네팔 트레킹에 오면 이런 즐거움이 있어요. 여기는 hand brewed 커피도 있고 organic lemon and hand brewed 커피가 있네요. 와이파이가 돼요. Hey! <laughs> 또 만났어요. 우리는 ginger tea를 주문했어요. 이 사람 여기서 잘 나나 보다. 레몬이 나나 봐요. 레몬도 있고 fresh milk. Hi. <laughs> Is this village name?
This place name is Tiwari Place.
Yeah, village.
I'm also first time here.
Really? <laughs> 이 집에 이제 레몬이 이렇게 레몬 나무가 많아서 레몬차를 파네요. 레몬차 먹을 걸 그랬어요.
이쁘네요. 그냥 여기는 아까 첫 마을 다음 마을인 마을이라기보다 그냥 게스트하우스 두 개 있어요. 두 개인가 세 개인가 가봐야 알겠지만, 그러니까는 샤브루베시에서 안 자고 출발한 사람들은 여기서 하룻밤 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게스트하우스 세 개를 건너니까 세 개를 지나오니까 여기 또 출렁다리가 있어요. 이 출렁다리를 건너서 가랍니다. 이 출렁다리는 좀 기네요. <laughs> 건너가 보겠습니다. 다리 한가운데 왔어요. 이게 이제 이 강을 따라서 계속 쭉 올라갑니다. 지나온 마을이 보이죠? <laughs> 물소리가 시원합니다. 다리를 건너오니 이렇게 고속도로가 나왔어요. <laughs> 여기 왜 이렇게 고속도로가 있나 했더니 이렇게 이제 이 자갈이나 이런 거 가지고 건축 자재로 이제 공사장인 거예요. 사람이 살려고 도로를 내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너무 잘 왔어요, 덕분에. 이런 계곡을 따라서 계속 가고 있어요. 이제 엄청난 공사를 하고 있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오면은 여기 엄청난 건물을 보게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다시 산길로 접어듭니다. 공사 현장을 지나오니 또 이런 게스트하우스 마을이 나왔어요. 여기도 이제 게스트하우스들이, 롯지들이 있는데 여기 롯지는 나는 권하고 싶지 않네요. 여기 밤에 무지 시끄러워요. 여기 폭포가 있어서 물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아, 여기 또 <laughs> 재밌네. <laughs> 여기 롯지를 또 지나갑니다. 저기 이제 댐 현장하고 여기 이제 롯지를 지나니까 많이 올라와요. 계속 올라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여기는 이제 대나무가 좀 많은 지역을 지나고 있어요. 우리 출발한 지 이제 2시간 좀 넘었어요. 2시간 정도 오니 이제 여기 왔어요. 여기가 우리가 샤브루베시에 출발해서 지금 이렇게 온 거예요. 여기 있죠. 이제 우리가 돌아올 때는 일로 해서 고사인쿤드로 갈 예정이에요. 그래도 뿌듯하네요. 여기 레드 판다가 있나봐요. 나 레드 판다 되게 좋아하는데. 일로 해서 이제 일로 갑니다. 다시 열심히 올라왔는데 또 내려갑니다. 내려가는 건 옳지 않아. 이 경치는 정말 이쁘네.
저 게스트하우스 가나 봐요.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시예요. 여기 이제 길에서 이제 당나귀 때 나귀들이 이렇게 짐을 싣고 가는데 나귀를 피하려고 우리가 강 쪽으로 서면 떨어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반드시 벽 쪽으로 붙어서 해야 돼요. 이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강을 쭉 지나와서 한참 올라오니 여기 또 랏지가 있어요. 이 랏지에는 이제 natural hot spring이라고 써 있는데 그 natural hot spring이 저기 있어요. 저기. 근데 이제 여기서 묵으면서 저기를 다녀오라는 거죠. <laughs> 물을 이렇게 <laughs> 여기가 이제 호텔이 두 개 있나 봐요. Natural hot spring을 대기 주장하는 동네네. 여기는 이제 호텔 두 개가 있는데 이렇게 <laughs> 호텔 항상 이렇게 길이 이 롯지를 사이를 지나게 만들어서 유혹을 해요. <laughs> 베스트 와이파이가 있답니다. 와, 저게 이제 소위 석청이라는 거예요. 석청. 와, 석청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렸어요. 주렁주렁. 저 석청 있는 걸 보니까 비쌀만 하네요. 와우. 저기 가서 따니까 비쌀 수밖에요. 아, 여기 대나무 길이 이어지는 걸 보니까 bamboo가 다 와가나 봅니다. 샤브루베시를 출발한 지 4시간 정도 돼서 이제 여기 bamboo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갈 예정입니다.
우리 이제 뱀부가 해발 1984m네요. 여기서 점심 먹고 갈 예정입니다. 또 저기는 뱀부가 1970이라고 써있네. 하여간 일관성이 없어요. 위에 곧담이 다 지나쳐서 계속 가네요. 아마 아는 집으로 갈 모양입니다. 우리는 이 뱀부로지에서 점심을 먹게 될라나 봅니다. 딱 해발 2000m네요. 여기입니다. 뭐로 버섯 초맨과 감자튀김을 시켰어요. 뱀부에서 점심을 먹고 이제 다시 계속 진행합니다. 점심은 그냥 so so예요. 감자가 덜 익었어요. 해발 2000m를 넘어서니까 이제 이 나무가 바뀌네요. 여기 폭포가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우리는 계속 갑니다. 또 출렁다리가 하나 나타났네요. 이제 저기 또 샵이 하나 있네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다운 계곡을 보면서 이 출렁다리를 건너오니까 또 이렇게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지도에는 톰앤제리 샵으로 돼 있어요. 여기 오니까 이 아줌마가 직접 이렇게 뭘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파네요. <laughs> 따뜻하긴 할 것 같아요. 계곡이 웅장합니다. 계곡 옆에 이렇게 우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많이 올라왔나 봐요. 그렇습니다. 산사태 나기 쉬운 지역이라고 조심하랍니다. 림체 파이로인데 현재 2252m네요. 오늘 네. 저기가 산사태 난 지역이네요. 미리 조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데를 이제 이렇게 쭉 올라가야 합니다. 한참 올라왔어요. 올라오니까 여기 이렇게 쉼터가 있네요. 아이고 힘들어. 드디어 림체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출발한 지 7시간이 넘었어요. 오늘 라마 호텔까지 7시간 걸릴 거라고 했는데 우리가 좀 점심도 너무 여유 있게 먹고 했더니 시간을 초과하네요. 여기 림체가 이제 2509m고 라마 호텔이 2515m예요. 이제 가는데 30분 걸린다는데 모르겠어요. 하여튼 여기가 림체입니다. 림체 이제 여기 랏지는 이 정도인가 봐요. 가면 돼 있을지 몰라도 하여튼 여기서 계속 라마 호텔로 가봅니다. 그 숙소를 지나오니까 또 숙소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처음 보이는 숙소에 미련 안 가시셔도 될 것 같아요. 와이파이는 다 요새는 되나 봐요. <laughs> 정말. 이제 또 미미치 이렇게 이 줄을 이어서 계속 숙소가 있나 봅니다. 드디어 라마 호텔에 도착했어요. 라마 호텔은 호텔 이름이 아니라 여기 이제 그냥 동네 이름이 <laughs> 라마 호텔인가 봐요. 물어보니까 곧담이 여기 호텔이 많이 있대요. 와, 근데 여기 너무 아름다워요, 계곡이. 라마 호텔이에요. 안녕하세요. 한국말로 인사를 해. 2420m네요, 여기가. 진짜 호텔이 많습니다. 여기 이 라마 호텔은 이제 여기 자체가 관광지로 돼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정말 호텔이 많네요. 호텔이라고 해봤자 롯지죠, 롯지. 저희는 이제 여기 라마 호텔까지 왔는데 원래 목적이 이제 라마 호텔이어서 왔지만 굳이 여기서 잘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 라마 호텔 지역은 제한구역이라서 와이파이도 안 되고 전기도 제한적이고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나중에 만났던 그 스님 일행이 저보고 너 왜 해필 라마 호텔에 묵었냐, 림체에 묵지 하고 자기들끼리 의아했다고 그래요. 우리는 이제 뭐 원래 목적이 그래서 왔는데 좀 후회가 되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은 림체에서 묵으세요. 제가 오늘 걸은 게 25,284걸음을 걸었어요. 그리고 854kcal를 태웠네요. 와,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한 17km 정도 될 거라고 했는데 지도상으로는 11km 걸었네요. 그리고 이제 내일 계속 또 트레킹 영상 올릴 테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